만약 오늘 내가 죽는다면. 상상도 안 될 생각이다. 이천이십사 년도인 지금으로선 안타깝지만 자주 생기는 일이다. 적어도 육 학년 때 자살 예방 교육을 받을 때까진 나도 몰랐다. 내가 이렇게 될지는.
장우야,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해줄 수 있을까? 천천히 말해줘도 돼. 말해줘야 선생님이 장우를 도와줄 수 있어.
선생님, 말한다고 달라질 게 있을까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같은 것 같은데요.
그래도 장우야, 올해 거라도 좀 알려줘. 선생님이 장우 도와주고 싶어.
알겠어요. 입학식은 다른 애들처럼 평범했죠. 희망을 가득 품고 있었는데 미래를 몰랐으니까요.
혹시 입학식에도 무슨 일이 있었니?
아니요. 문제는 그 다음날부터 있었죠.
아, 하지 마. 아, 하지 말라고.
먹어, 이 새끼야. 먹어.
아,
먹으라고. 아, 씨, 먹어.
음, 음, 아니,
먹어, 이 새끼야. 아, 먹어.
물어보니 이유는 없대요. 그냥 제가 뚱뚱하고 만만해 보여서 그런 거지. 이제 말하기도 싫어요. 어차피 또 맞을 텐데.
야, 하라, 얘 와서 아가리 좀 잡아봐.
뭐야, 이 돼지 새끼는. 이딴 일 불만지기 싫어.
늘 하던 건데 왜 그래? 빨리 잡아.
음, 음.
하지 말라고는 해봤니?
처음에는 해봤어요. 근데 믿고 시도해본 자가 병신이지. 안 그래요?
아니야, 장우야. 절대 안 그래. 지금이라도 말해준 장우가 선생님은 아주 용감하다고 생각해. 근데 조금 더 빨리 선생님한테 말하거나 일일칠에 신고해볼 생각은 안 해봤어?
신고하면 막 부모님한테도 연락 가고 그러고 막 일 커질까봐 그래서.
지금이라도 말해줘서 고마워. 장우 많이 힘들었겠다. 혹시 학교 밖에서도 당했니?
네, 예상했겠지만 훨씬 무서웠어요. 시간만 되면 저를 골목으로 끌고 가서 때리곤 했어요.
준혁아, 미안해. 나 오늘만 봐줘. 나 오늘 엄마 생신 선물 사야 돼.
선물? <laughs> 여기 있네. 우리도 너한테 줄 선물 있어.
야, 이민재, 빨리 좀 와봐. <laughs> 니네가 말한 돼지 새끼야 얘야?
어, 존나 미쳤지. 네 맘대로 써. 야, 이 새끼 오늘 지 엄마 선물 산다고 돈 좀 있나 봐.
<laughs> 미친, 이걸로 오늘 마라탕 한번 조져? 야, 뚱땡이 새끼, 엑스존재에게 돈 좀 꺼내봐.
아니야, 얘들아. 나 돈 다 집에 있어.
구라까지 말고 그럼 니네 집 찾아가 볼까? 어때?
야, 나 빼고만 놀고 있냐?
야, 얘 샌드백 샌드백.
왔어?
피그백 피그백.
야야야야, 뭔데?
야야야야, 뭐해?
뭐해?
내가 죽는 혈자리도 모를 줄 알아?
야야야, 야야야, 새끼야.
야야야야!
아니야. 자.
야, 이거 맞냐?
뭐야, 별로 많지도 않네. 돼지 새끼 중에서도 돈 없는 돼지냐?
하, 이 새끼 오늘 좀 처맞자.
아이 씨발 새끼.
아오.
가지고 다니라고. 야, 가지고 다니라고. 가지고 다니라고. 어? 가지고 다니라고.
아.
학교 밖에서도 이랬으면 혹시 걔네가 문자도 보냈니?
네.
채팅방 한번 볼 수 있을까? 이야기를 계속 나눴다. 이 아이는 도대체 무슨 일을 겪은 것인가? 우리 반 아이들은 왜 아무도 나에게 이 사실을 말해주지 않았는가? 최악의 상황에도 장우는 조금씩 밝아지고 호의적으로 변했다. 하지만 학생에게 가장 관심을 가져야 하는 담임, 즉 내가 아무것도 몰랐다. 관심이나 도움이나 하나도 장우에게 못 준 내가 참 부끄러울 뿐이다.
장우야, 미안해. 어, 장우야, 내가 진심으로 그러는 게 아닌데 미안해. 박하을이 먼저 너 까가지고 그러려고 한 거야.
아, 정말 진짜 미안하다. 다 이서후가 시켰어. 걔부터 죽여야 돼.
아니야, 정말 내가, 아, 내가 진짜 미안해. 아니, 아니, 내가, 내가 진짜 잘못했어. 나 많이 반성하고 있거든? 아니, 근데 솔직히 뭐.
가해자가 모두 사과했다. 하지만 장우는 무슨 말도 건네지 않았다. 당연한 결과인가? 어찌 보면 당연하다. 과거는 돌이킬 수도 바꿀 수도 없다. 이미 피해자는 겉이나 속이나 상처를 입었다. 씻을 수도 없는 상처였다. 그럼에도 학교폭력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고 한 사람의 하루하루가 얼마나 불안해질지 모르는 가해자는 멈출 줄 모른다. 그게 자신이나 피해자가 무슨 결과를 초래할지 모르고 말이다.
야, 박장우, 나 돈 좀 빌려주라. 엄마, 한 번만.